세수팩 세 가지 세트를 보여드릴 건데, 자, 지금 요 가운데 보시면은 단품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한 번도 사용을 안 해봤어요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가운데 거 하나 가지고 가시는 거 추천을 드리지만, 저는 피부에 진짜 민감하고 예민한 사람이에요. 저는 피부 관리를 무조건 많이 많이 합니다. 트러블 나는 거 정말 화가 나서 못 참겠어요 하시는 분들께서는 고민하지 마시고요. 그냥 요거 세 개 세트로 그냥 챙겨 가시면 되거든요. 고민하시지 마세요. 후회 절대 안 하실 거라는 거는 제가 정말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저희 후기도 보셔도 너무 좋습니다. 저의 이야기만 들어도 이거는 살 수밖에 없겠지만 실제로 사용하시는 분들께서 이거 써보니까 너무 좋아 라는 거를 제가 이야기하지 않아도 후기로 쫙 나와 있어요. 그래서 후기 너무 좋은 제품이라는 거. 후기만 보셔도 이거는 진짜 가져가야겠구나 라는 생각이 밖에 할 수밖에 없어요. 너무 괜찮죠? 오늘 꼭 요거 세수팩 챙겨가시는 거 추천, 추천, 강추, 강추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희가 세수팩은 세 가지가 구성으로 되어 있는데요. 자, 그린 있고요. 자, 저희 옐로우 있고요. 퍼플 있습니다. 요렇게 세 가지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각각의 특성이 있을 뿐이지 어떤 걸 사용하셔도 정말 다 만족하실 거거든요. 피부가 예민하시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그린 챙겨 가시는 거 꼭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희 그린 제품이 가장 인기가 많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저희 세수팩 자체가 뉴욕타임즈에서 극찬한 기사가 또 나온 제품이라는 것도 말씀을 드리고